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쿤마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바로바로 뭐 해볼 거냐. 자, 이번에 이제 포세이큰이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업데이트를 해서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쿨키드 milestone이 나왔습니다. 쿨키드 milestone이 나왔지만 이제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가 이번에 됐는데요. 바로 투타임이 너프를 먹었습니다. 드디어 이 이제 괴물 같던 투타임이 드디어 생존자가 되는 순간이고요. 이제 오늘은 이 투타임 한번 너프 됐으니까 투타임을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투타임 너프뿐만 아니라 이번에 좀 여러가지가 이제 다시 좀 됐는데, 보면은 Easter 이벤트로 풀렸던 스킨들이 지금 다시 재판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게스트 가면 있는 이 환경미화원 그린벨트 게스트가 이번에 모션이 좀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음, 스킨 뭐 쓸까? 이참에 스킨 하나 살까요? 잠깐만요. 이번에 새로 나온 것도 괜찮고 뭐 상관없습니다. 새로 나온 천원짜리? 새로 나온 천원짜리 이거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꽃다발 이뻐 이거? 그래도 새로 나온 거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새로 나오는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샀고요. 자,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느낌이고요. 어, 뭐, 이거 뭐, 뭔 스킨이지? 이거 혹시 이거 원본 아시는 분들은 댓글 한 번씩 적어주세요. 아, 부활이 대박인 스킨이에요. 그럼 저 좀 기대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 어휴, 어휴. 여기 해적 맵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여기 해적 맵이 많이 바뀌었대요. 솔직히 말하면 별로, 별로 못 느끼겠는데가 아니라 여기 뚫렸죠. 여기 원래 막혔었는데 뚫렸습니다. 야, 이것도 불타! 야, 야, 진짜 불타! 얘들아, 봐봐. 야, 사라졌어! 그리고 이제 쿨키드 이제 랜드 있죠. 쿨키드 놀이동산이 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원래는 쿨키드 놀이동산이 사라졌었죠. 이번에 milestone 나오면서 돌아왔다고 해요. 야, 사람 왜, 왜 이렇게 없어? 생각해보니까. 뭐야! 아니, 뭐야! 한 명 더 죽었어! 야, 뭐야! 나 살마를 본 적이 없는데 지금 두 번 빼고? 아, 대체 어디서 죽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아, 아니요. 아, 나 콜라 있어, 콜라 있어. 아, 도망가! 공공칠칠! 나한테 죽지 말고! 아, 나 또 때려! <laughs> 나 왜 안 때려, 너? 야! 도와줄 때 이 쓰는 것도 좋아. 도와줄 사람이 사라졌는데요? 도와, 아! 살려주세요! 뭐야, 이거? 스킨! 뭐 깜짝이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스킨! 뭐야, 이거 추천한 사람 누구야, 이거? 추천 누가 했어, 이거? 왜 이런 스킨을 추천해? 깜짝 놀랐잖아. 누가 했어, 이거? 아, 무섭잖아. 뭐야, 이게? 아, 저 닮았다고요? 아니, 저기요. 근데 확실하게 나는 일단 투타임을 안 써본 사람으로서 못 느끼긴 하는데, 투타임 써본 사람들 말로는 확실히 많이 너프를 먹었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여기 얘네들 얘가 소환하는 소환물도 이제 잡았을 때 이제 스택이 쌓였는데 그것도 이제 바뀌었다고 하고 좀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뭐야 이거? 뭐 맵 바뀌었네. 이게 월, 아, 이거 맵이 여기가 바뀌었네. 여기 이제 살인마만 이제 통과할 수 있는 이런 구역이 생겼습니다. 맵이 좀 몇 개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대머리 놀리지 마! 대머리 놀리지 마!
아, 진짜 투타임 진짜.
대머리 놀리지 마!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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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스터 비스트. 미스터 비스트가, 여러분들 저 미스터 비스트랑 친추함! <laughs> 발전기 세 개였던 맵들도 이번에 다섯 개로 변했어요. 오, 진짜네. 원래 여기 세 개였거든요. 다섯 개로 변했네요. 아무리 피가 없어도 투타임으로서 살인마를 괴롭히는 것은 숙명입니다. 자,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아!
잘 가세요.
안 돼! 날 태우지 마! 어, 색채 전기 쿨키드 이번 업데이트 노래 나왔어요. 그거는 이제 두생 유튜브에서 할 거라 믿기 때문에 이미 했나요? 안 했어요? 왜 안 했어요? 하시지. 다음 영상에 꼭 해주세요, 두생님. 제가 해야 된다고요, 두생님? 아니, 왜요? 두생님이 하셔야죠. 두생님 돈도 많은데.
잼민이 무시하지 말라고.
<laughs> 재민이 무시하지 말라고요.
아! 아빠 어딨어, 아빠.
드디어 아빠랑 만나는 촉법소년 쿨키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laughs> 우리 아이가 촉법이 됐어요.
아빠 모를 것 같아?
<laughs> 아빠를 만나 기뻐하는 촉법소년.
아빠 내가 모를 것 같아?
아빠한테 싸가지 없게 지금 이게. <laughs> 아빠한테 싸가지 없게. 아, 사랑의 포화가 얼마나 감동적이야. <laughs> 페리언. 어, 저 색채전기 저 쫄병들 저렇게 생겼네요. 투타임 뭐 바뀌었냐고요? 투타임을 뭐 바뀌었는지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처는 포세이큰 위키라는 이제 한국 포세이큰 위키 서버가 있거든요. 거기서 아시는 분이 말해주셨습니다. 투타임이 이제 무력과 감소의 지속시간이 영 점 이오 초만큼 감소했고요. 더 이상 살인마의 미니언에게서 피흡이랑 게이지를 채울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살인자는 킬모션 이후 일 점 오 초간 스턴을 당하지 않게 바뀌었고요. 무력 디버프를, 아, 무력 디버프를 받으면은 웅크리기가 자동으로 취소된다고 합니다. 쿨키드 빠도리님이라는 분께서 이제 작성해 주셨습니다. 감사 한번 합시다. 가만히 계셔봐요. 한 십 초만 드릴게요. 이렇게 노래가 생겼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칼찌 당하세요. 자, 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이바이. 어.
그거 한번 확인해 봅시다. 게스트, 게스트 이거 스킨이 모션이 바뀌었대요. 들어보니까 그 카이라는 이제 옛날에 있던 게스트 스킨의 모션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中华国 现在完成 米其林。
그리고 이거 뭐죠?
자,
왜, 무, 묻혔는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게?
피자맨.
자, 이게 바뀌었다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눈이 안 보입니다. <laughs> 야, 리신 했는데 리신? 저 눈이 안 보여요. 어딜 가야? 자, 간다. 됐다. 펀치 한번 날려볼게요. 오, 야, 발차기 뭐야? <laughs> 야, 발차기 뭔데? 어? 어? 에이? <laughs> 잘못 눌렀어. 원래 이 누르려 했는데. 슬라임인데? 야, 안돼, 야, 안에, 야, 야, 뭐야, 이거 피자. 이거 엘리엇이네요? 이것도 새로 나온 스킨인가 봅니다. 어? 에이, 에이, 에이. 잠깐만요. 아, 왜 하필 나는 왜 이렇게 parry를 못하는 거야?
아! 아, 쿨키드야, 잠깐만. 쿨키드야, 잠깐만, 잠깐만. 나, 나는 환경을 위해 힘쓰고 있어! <laughs> 투타임. <laughs> 야, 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이거? 아직 투타임 아직 사기가 맞는 것 같다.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오래 살아남아? 뭐야? 아니, 뭐야? 이 정도면 핵 아니야, 그냥? 네, 사기가 맞는 게 증명된 것 같습니다. 투타임은 사기가 맞아요.
아무것도 없어도?
<laughs> 꿀키도 알았다. 꿀키도 알았다, 지금. <laughs> 야. <laughs> 그래서 대체 마피오스 언제 리메이크 되는 거죠, 여러분들? 나 마피오스 리메이크 된다고 영상 올렸던 게 벌써 한 달 전일 거야.
아마 다음 논리 업데이트 때가 아닐까요? 논리 업데이트 때 아닐까요? 논리 업데이트 때?
논리 업데이트 때야. 그런 것 같기도 해. 다음이 아마 논리 업데이트겠죠?
아마 그럴
형, 일로 와봐.
어어어.
일로 와.
말해.
나 키드 진짜 오랜만이야.
풀키드 진짜 오랜만이야?
어.
알았어. 야, 마피오스야, 너무 귀엽대.
누가 그래요?
저 유튜브 채팅에서. 광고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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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잠깐 나랑 대화를 좀 하자.
엄마한테 빨리
아! 누르겠는데! 아!